녹화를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제 조회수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조회수를 어떻게 만드냐? 아까 컨트롤러에 만든다 했죠, 제가. 컨트롤러에다가. 근데 사실 컨트롤러에 할 건 없죠. entity를 먼저 바꿔줘야 되죠. Question entity를 어떻게 바꿀 거냐? entity를 좀 참고하겠습니다. 저도 좀 이제 question에 entity 도메인을 보면 뭐가 들어있냐? view count라는 게 들어있어요. 이건 그냥 int 값이에요. view count 이렇게 넣어줄게요. 자, 그러면 당연히 당연히 에러가 나죠. 왜냐면 entity에는 있는데 이 실제 데이, 데이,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에는 없잖아요. 그래서 디비 점 에스큐엘 파일도 제가 첨부를 해드릴게요. 디비를 어떻게 바꿀 거냐면 아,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어, question 테이블을 삭제하고 다시 만드는 거예요. 근데 그런 문제가 좀 있는데 만약에 데이터가 백만 건 저장되어 있으면 그 백만 건 저장된 데이터도 같이 사라져 버립니다. 그러면 문제가 좀 있겠죠. 그래서 이렇게 추가를 해줄게요. 자, 이건 뭐냐? 그냥 이 view count라는 칼럼 추가하겠다는 소리예요. 자, 실행하면 <coughs> 자, 그리고 실제로 한번 꺼내볼게요, 데이터를. view count라는 값이 딱 들어갔어요. 영이죠. 자, 이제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어서 question controller는 문제가 없고 한번 볼게요. 그래도 여기서 이제 이 서비스를 좀 건드려 볼게요. 서비스를 건드릴 건데 어떻게 건드릴 거냐면 서비스를, 자, 원래 로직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는 이거를 좀 바꿨어요. 저는 일단 이 옵션의 객체를 op question이라고 꺼내왔습니다. 당연히 에러가 나죠. 자, 그러면 op question은 op question의 안에 값이 존재할 때 그 안에 question 점 잠깐만, question은 op question에서 잠깐만, op question 타입의 question은 op question에서 이 값을 꺼내온 게 들어가겠죠. 이러면 질문 하나가 들어간 거예요, 이 변수 안에. 그리고 question에 set view count를 해줄 건데, 자, view count를 어떻게 할 거냐? question에서 get view count를 해준 값에 일을 더해준 값을 더해줄 겁니다. 이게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쉽게 말해서 현재 상태에 일을 더해준다는 거예요, 이거 불러올 때마다. 자, 그렇게 되면 이제 실제로 얘를 저장하면 되겠죠. question을 다시 불러올 때마다. 그리고 돌려주면 됩니다. 아주 간단한 로직이죠. 로직이 네 줄, 두 줄밖에 추가가 안 됐어요, 지금.
자, 그렇게 되고 일단 여기까지 한번 돌아가나 볼까요? 네, 일단 돌아가는 것 같아요. 한번 이제 아 실제로 한번 저장되나 볼까요? 보이시나요? view count, view count 값 올라간 거? view count 값이 한 번 더, 한번 제가 해볼게요. 자, 지금 딱 한 번 select한 상태예요. 지금 아무리 select를 해도 사죠. 근데 딱 한 번 더 해볼게요. <coughs> 새로 고침을 여기 버튼 있나? 이거 한번 눌러볼게요. 클릭. 자, 그러면 오가 됐죠? 그럼 잘 돼요. 그러면 이제 뭘 하냐? template 써서 만들어줘야죠. <coughs> 디테일 페이지에 이게, 이게 출력 형식을 제가 맞추려고 소스를 좀 참고하겠습니다. 자, template 에스비비 어딨냐? 잠깐만, 메인에 template 어, 디테일 페이지에 view count view count가 있죠. 그리고 저도 Bootstrap 몰라요, 솔직히 말하면. 그래서 저도 Bootstrap 참고하면서 했어요. 질문 이 위에다가 그냥 이렇게 적었습니다. 대충 설명을 한번 해드리자면 이게 무슨 소리냐면, 잠깐만, 이, 이거 똑같은 거예요. 이렇게 하면 이게 무슨 소리냐? 이거 앞에는 그 subject 똑같고 안에 디, 뒤에 div를 그냥 하나 만들 건데 이게 뭐냐면 이제 내용은 그냥 이게 들어가고 클래스는 flex 형태로 진열할, 정렬할 건데 걔를 이제 그 화면의 끝쪽에, 그러니까 컨테이너의 끝쪽에 정렬하겠다. justify content end 이런 소리예요. 이거는 Bootstrap에 들어가면 내가 flex라는 속성을 사용하고 싶다 그러면 씨에스에스랑 좀 다르게 Bootstrap 기본 flex 속성이 있습니다. 그냥 클래스에다가 d-flex 뭐 이런 거 추가해주면 알아서 먹어요. 원래는 뭐 CSS 파일 만들어서 이 밑에 이, 이 div 밑에 이 컨테이너는 뭐 flex다 이런 식으로 다 해줘야 되는데 그냥 이거 추가하면 간단하게 된다 생각하시면 돼요. 그냥 그렇게 하면 잘 나오죠. 이렇게 조회수를 추가하시면 돼요.